급기량은 누설량 플러스 보충량이라고 돼 있거든요. 누설량은 폐쇄 시, 보충량은 문이 열렸을 때 개방 시. 요 문 닫혀 있잖아요. 닫아놨을 때 40파스칼 유지하기 위한 형태 누설량이. 문을 딱 열었었는데 동압이 되는 걸 방지시켜주기 위해서 문을 조금 더 바람을 더 나오게 했어. 그게 바로 보충량. 보충량은 뭡니까? 방현풍속이라는 뜻이고 연결되는 거. 방현풍속 0.5, 0.7. 그 다음에 누설량은 차압 유지한. 차압이라는 말은 폐쇄되어 있어야지만 측정되는 압력. 차압의 공식은 전통적으로 무조건 외워야 되는 식이 있어요. 이거예요. 0.827, 827 이렇게 많이 외우거든요. 0.827 곱하기 A가 누설량. 이게 엄청 중요해요. 살짝 지웠다가 0.827 상수만 기억하고 얘를 엄청나게 잘 이해해야 돼. 별표 딱. 요게 이제 누설 면적의 합이라고 해서 더 많이 중요하지. 각 층마다 다 세워나가는 거 다 계산해야 돼요. 창문 있으면 창문, 문틀 있으면 문틀, 전층을 다 합산해야 돼요. 그 면적. 그 다음에 문이 열려 있었을 때 기본 얼마큼 들어가야 됩니까? 요거죠, 요거. 요 형태 V 중요하지. V가 요거요. 외워야 되지. 그 다음에 왜 0.6을 나눠주는 겁니까? 아, 실질적으로 들어가면 100%가 안 되고 뭐하고 똑같습니까? 출입문 딱 열렸잖아. 딱 열리자마자는 측면에서 봤더니 바람이 어떻게 들어가? 이렇게 열렸거든. 이해되죠? 요만큼이 100%, 요만큼 좀 더 작게 줄일게요. 못 줄였네. 이해되죠? 실질적으로 요 열려있는 만큼 전부 다 나가진 않아요. 그래서 요만큼 작게 나가잖아요. 우리가 많이 들었던 vena contracta 뭐 이런 것들. 그거만큼 나눠져 있어서 더해줘야 돼. 요만큼 더해줘야 돼. 그럼 어떻게 됩니까? 0.6을 나눠주면 돼. 1 나누기 0.6을 해준 수치. 아, 이게 여유치구나. 요건 줄 한번 치놓고 공식인 거지. 0.827. 요거 기본적으로 P는 n분의 1승이다. 그죠? 요 n이라고 하는 것들은 요거거든. 출입문일 때는 2, 창문일 때는 1까지 딱 봐놓으세요. 그래서 넣어줘야 되는 것들은 채우는 차압의 누설량, 문 열렸을 때에 대한 부분들 보충량 두 개가 더해져 있는 거죠. 그러면 누설량 공식은 어떻게 외워야 됩니까? 똑같이 외워야 돼요. 0.827, 0.827 A 루트 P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이건 문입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라면 전체 층수 여유율 1.25 누설량, 보충량 어떻게 구합니까? S 곱하기 V, S 곱하기 S는 뭔데요? S는 S가 적혀있죠. S 어디 있어요? S 면적 A를 안 하고 C 미안합니다. 적혀있던 대로 면적에다가 속도를 곱한 거죠. 그러면 메다 30 per sec 되거든. 여유치 0.6 빼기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또 크기가 있을 수 있거든. Q0 해주는 거야. 큰 의미는 없어. 요 두 개가 더해져 있어요. 왼쪽과 오른쪽씩. 그래서 나머지는 나중에 차지해 두고도 요거 외우셔야 돼요. 요만큼, 요만큼 외워야 돼. 이해됩니까?